안녕하십니까, 황회장TV 황회장입니다. 오늘 이제 어제 시킨 양말이 공장에서 지금 택배로 들어왔는데, 지금 이게 5박스입니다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5박스. 이렇게 5박스인데, 뭐 이게 뭐 폭이 한 뭐 위로 한 50cm, 그 다음에 옆으로 넓이가 한 70cm 요 정도 되는 박스인데, 요게 지금 150만원어치입니다. 여러분들이 믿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, 원 도매에서 가져온 게 이게 150만원어치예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제가 이제 중간 도매니까 도매로 나갈 때는 20% 내가 추가해서 보내니까 이게 150만원어치면은 30만원을 보태면 180만원을 받는 거고, 이거를 내가 이제 소매로 한다 그럼 저도 이제 곱하기 2 정도 해서 나가니까 다 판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게 300만원어치입니다. 소비자가로는. 그래서 요게 5박스인데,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하매지는 취급 안 하고 좀 좋은 걸로 이렇게 취급을 하기 때문에 원가가 좀 더 비싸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게 지금 이제 등산 양말인데, 등산 양말 조금 이제 후진 거, 뭐 하매지급 이런 것들은 빵꾸 나기 전에 목이 벌써 다 늘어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하셔가지고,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요. 목이 늘어나지도 않지만 늘어나기 전에 빵꾸가 먼저 나죠. 그런 게 더 좋은 겁니다, 양말은. 그래서 빵꾸가 나기 전에 목이 먼저 늘어나는 거는 하급 중에서도 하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 좋은 상품들이기 때문에 가격 정도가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뭐 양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게 5박스, 그러니까 한 박스에 보통 한 30만원어치 들어간 거죠. 이게 150만원어치라고 그러면은 되게 놀랍니다. 생각보다 적다고. 근데 좋은 거는 그만큼 원가도 이렇게 비쌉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원도매에서 시킨 게 150만원어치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% 이제 할증해서 도매로 나가면, 중간 도매로 가면 이게 180만원어치고, 내가 여기서 깔고 이제 여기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에 다 비었잖아요. 이제 이게 한번 나가서 이제 비어 있는 게 많은데, 이렇게 해서 이제 팔면은 다 판다고 가정하면은 이게 300만원어치. 그래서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는 있겠지만 300만원어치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무튼 그런 걸 가감해서 장사하실 때, 또 도매 시키실 때 100만원어치가 어느 정도 양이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요게 제가 원도매에서 150만원어치고 만약에 사신다 그러면 180만원어치니까 아, 요 정도 하면은 어느 정도 되겠다. 그래서 이 요게 지금 20cm짜리 이게 지금 후크인데 여기에 20cm가 다 빡빡하게 들어가서 이 철망이 150에 90짜리가 있어요. 그거에 빡빡하게 끼우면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다리 달아가지고 위아래로 하면 20cm 전체 다 끼운다 그러면. 근데 보통은 이제 떨어질까 봐 20cm 끝까지 안 채우고 요렇게 좀 남깁니다. 한 요 정도 끝까지, 요 정도. 그래서 이제 앞에서 이제 고무줄을 채우는데 아무튼 그 정도 양입니다. 아무튼 도매 또 하실 때 이렇게 좋은 양말 사셔가지고 양말 장사 하는 게 좋아요. 그런 게 길게 가니까 여러분들도 웬만하면은 뭐 하매지보다는 조금 원가가 비싸더라도 국산 양말 좋은 걸로 하시는 게 길게 가는 겁니다. 제가 만약에 이제 하매지만 취급했으면은 오래 못 갔을 텐데 그래도 좋은 양말을 이렇게 이제 해서 팔다 보니까 단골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되게 만족도가 좋습니다. 아무튼 전화 주시고 요 정도 오늘 가격하고 요거는 이제 오늘 지금 조금 이따 퇴근해야 돼서 요거는 내일 챙겨야 될 것 같네요. 아무튼 고맙습니다.